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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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는 전북청년사회서비스사업단입니다.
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인해 저희가 비대면 서비스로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.
매주 일 회 어, 영상으로 찾아뵙게 될 것 같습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. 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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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우리 회사에 지원하는 동기가 무엇인지 말씀해 주세요.
어, 제가 가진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어, 회사에 도움이 되는 인재가 되기 위해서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면접번호 칠 번입니다.
아, 음, 어, 제가 생각하는 저의 어, 음, 장점은 음, 어,